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es!
어, 오늘은 한국집 왔습니다.
어, 드디어 왔습니다.
아,
저희가 아까 오늘 일찍 일어나서 밥을 안 먹었거든요. 최고의 미슐랭 가이드에서 최고로 선정한 전주의 최고의 맛집, 전주 비빔밥 유명한 그 유명한 한국집을 왔거든요. 백화점마다 다 입점했답니다. 한번 저희가 들어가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고! 아, 오늘 오돌님 한국집 오셨어요. 이렇게 반찬이 숨겨져 있는데 이렇게 한국집 원조집으로 왔습니다. 아, 오돌님 신나셨고요, 오늘. 어젯밤은 어떠셨나요?
아, 어젯밤 많이 피곤했습니다.
어, 내 동생이랑 재밌게 노셨나요?
네, 아우.
어, 그래요.
전주 본연의 동네를 갔다 왔습니다.
아, 좋아요.
신시가지.
음. 어, 어떻게 오돌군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음.
한 입 크게 한번 드셔보세요.
음?
한 입 크게. 아유, 또 상남자 오돌군 한 입. <laughs> 아, 아따. 작살나 드시네. 그럼 나도 한 입을 먹어볼까요? 음.